힘, 힘, 희망친구 여러분, 행운중원티비의 송주원입니다. 오늘 여행은 밖에 신나는 시즌투 주행 영상 열여덟 탄입니다. 오늘 주행 영상은 중이죠. 한대역부터 고잔역까지 주행 영상인 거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설군동사가 나왔어. 그래서 어떤 편성이 나올지 궁금하죠? 그죠?
지금 인천, 인천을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떤 편성이냐?
The train
사오구, 사오구 편성. 이게 안, 안 했던데. 그 사오구 편성이죠. 역시 사오구 편성. 알겠죠? 사오구 편성. 이거, 이거 안 한 건데.
출입문 닫습니다.
사오구.
출입문 닫습니다.
음. 이제 고장역까지 갑니다. 사오구.
이번 역은 중앙, 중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내과 전문의 사인, 위 대장 내시경, 안산 중앙내과의원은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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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doors are on your left. 척추 관절 발 치료는 고든병원, 고든병원으로 가실 분은 중앙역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차까지 한 개역 남았습니다. 내릴 준비를 하세요.
안전문이 열립니다.
没事儿，没事儿，没事儿，我谢谢你，让你说，谢我今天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啊，好，好，嗯，我我不小了，你我大妈了。嗯，我我今天我有事儿，我休息一天。
다음에는 고잔역이죠. 여기서 하면은 했습니다.
이번 역은 고잔, 고잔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Gojang. Gojang. The doors are on your left.
정형외과, 신경외과, 클래스 병원으로 가실 분은 고잔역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와, 이제 고잔역에 도착했고요. 다음, 다음 열, 십구 탄은 일 호선 주행 영상이고요. 금정역부터 당정역까지 주행 영상인데, 오늘 그래서 십구는 십구 탄에서는 이월쯤에 시작하네, 시작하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는 십구 탄에서 만났습니다. 그럼 안녕. 십구 탄에서 만나요.